안녕하세요, 루오피스입니다. 최근 배틀그라운드 11.1 업데이트가 진행되는데 많은 분이 불만을 가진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킬피드 업데이트인데요. 킬피드는 게임 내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중요한 시스템인데 텍스트 킬피드를 삭제하고 그래픽 킬피드로 변경했습니다. 하지만 그래픽 킬피드가 문제가 되었죠. 헤드샷과 기절 아이콘을 분리했지만 가시성이 떨어져 전투 중 킬피드로 정보 수집하기엔 헷갈릴 정도였습니다. 스쿼드에선 기절과 킬이 확실하게 구별돼야 카운팅을 할 수 있는데 킬피드 업데이트로 카운팅에 어려움이 생겼죠. 11.1 업데이트를 진행하며 동시에 추가된 매치 로그 기능도 있지만 경쟁전에서 지원하지 않아 의미 없는 시스템이죠. 이에 배틀그라운드를 즐기는 많은 유저는 킬피드 개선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롤백을 요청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유저의 목소리를 어떻게 들었을까요? 업데이트를 진행한 지 24시간도 되지 않아 롤백에 응했습니다. 킬피드 개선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빠른 롤백 조치를 취했는데요. 4월 7일 주간 업데이트에서 킬피드 시스템을 원상 복구한다고 합니다. 유저의 목소리를 빠르게 반영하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점 파악이 이렇게 빠르게 됐는데 시스템 개선을 위해 개발할 때는 이러한 문제점이 발생할 것을 예상하지 못한 걸까요? 개발할 때 조금 더 신중한 테스트를 거쳐 업데이트에 반영했다면 롤백이라는 극단적인 조치를 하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업데이트 11.1에서 진행한 킬피드 개선은 분명 장점도 있습니다. 가시성을 보완한다면 좋은 업데이트가 될 수 있겠죠. 텍스트 킬피드와 그래픽 킬피드의 옵션 선택을 제공하고 그래픽 킬피드에서 기절과 킬 로그의 가시성을 뚜렷하게 해준다면 괜찮은 업데이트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킬피드 시스템 롤백은 확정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킬피드 시스템의 개선 어떤 방향으로 진행하면 좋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피드백을 취합하여 배틀그라운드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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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